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 주일 오전 예배 드릴 때 서울 동독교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한 자매가 제주 여행을 와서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점심 식사를 하면서 제주 여행에 대한 계획을 물어봤는데 구체적인 계획이 세워지지 않고 그냥 와서 계획을 세우려고 한다라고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안영란 집사님이 제주 여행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안내를 해 주었습니다. 제가 차량 운행을 하면서 이제 제주시에 있는 시외버스 터미널에 그 자매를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매가 여행을 마치고 돌아가면서 문자를 제게 보내왔습니다. 그 문자의 내용이 이런 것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권교희 자매입니다. 목사님 덕분에 안전하고 즐겁게 여행 잘하고 제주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주일의 설교 시간에 말씀해 주신 거 잘 기억하고 서울 올라가서 기도하며 힘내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목사님과 제주 동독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따뜻한 문자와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제주 여행이 신앙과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과 충전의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비록 공간적인 거리는 멀어, 떨어져 있지만은 기도하며 영적인 교통 있기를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알게 되었다는 것은 내가 더 사랑해야 될 사람이, 내가 더 기도해야 될 사람이 한 사람도 많아졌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인생의 연륜이 깊어질수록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이 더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대상들이 더 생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는 이 기도의 영역들이 날로도 더해져야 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세 가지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본문에서는 구원받은 사람들, 즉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예수님의 기도가 점점점 그 영역이 확장되어지고 더 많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셨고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은 사람, 즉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누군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본 경험이 있습니까? 그 기도 속에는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서 더 깊은 기도, 더 간절한 기도, 더 넓은 기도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특별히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는 우리에게 두 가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누구를 위하여 기도하셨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봅니다. 이십 절입니다. 함께합니다. 내가 배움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다 라고 하는 이 말은 제자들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자들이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을 누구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그들을 교회라고 말합니다. 성도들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단순히 건물이 아닙니다. 복음을 듣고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 바로 그들을 교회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과정 가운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그중에 특별한 경우들은 어떤 사람은 꿈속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믿으라고 말씀하셔서 믿는다고 했던 사람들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점을 보기 위해서 점집에 갔는데 그 무당이 여기 오지 말고 교회 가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수를 믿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매우 특별한 경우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어떻습니까? 보냄을 받은 사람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전해진 복음을 듣고 들은 복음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시인하고 그리고 구원을 얻는 이 과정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복음에 대한 사명을 가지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그리고 그것을 듣게 되고 믿게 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영접하는 일을 통해서 이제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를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단순한 것이 아니고 너희들에게 거룩한 사명을 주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사도행전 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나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고 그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들의 수가 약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이것은 바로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사역의 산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제자를 삼으셨던 이런 사역의 산물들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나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제자들의 순종의 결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비춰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기도의 응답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것이 아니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몸을 버려 희생하셨기 때문이고 제자들의 그 말씀에 순종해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이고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과 같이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또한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셨기 때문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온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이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세상은 이리들이 살고 있는 곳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뱀 같은 지혜와 비둘기 같은 순결함을 가지고 나가 복음을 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 주변에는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주의 복음화율을 뭐 십 퍼센트로 잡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은 한 칠 퍼센트로 잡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구십삼 퍼센트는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이고 구원받아야 될 사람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바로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될 사람들, 그리고 복음에 들어야 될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에도 있습니다. 직장에도 있습니다. 학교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듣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위해서 여러분도 기도하셔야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복음을 전해야 될 나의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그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먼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까?
복음을 듣고 구원받을 교회들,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복음 전파할 것을 명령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세 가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연합을 위해서, 복음의 증거를 위해서, 영원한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교회 연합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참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세상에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상으로는 세상인데 세자가 빠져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연합, 즉 하나됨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됨이라는 것은 단순히 인간적인 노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합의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됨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처럼 내가 너희 안에 계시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삼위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조화롭고 유기적인 하나 된 것 같이 우리 믿는 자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관계적으로, 생명적으로 하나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처럼 신비롭고 완전한 하나됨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누리게 됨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본질적인 연합에 참여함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리고 내가 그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른 성도들과의 깊은 영적인 교제 가운데서 하나가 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사 장 이 절과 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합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함으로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는 연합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그것은 기도의 응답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가 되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는 겸손과 온유, 너그러운 마음으로 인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를 사랑으로 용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안에 매게 한 줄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본질은 바로 이 하나됨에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배경, 성격, 은사를 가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세상 가운데 교회가 드러내야 될 아름다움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연합해야 되고요. 우리도 연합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서로를 용서해야 됩니다. 서로를 용납해야 합니다. 특별히 성령 안에서 연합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하나를 위해서 겸손해야 되고 온유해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사랑해야 되고 서로를 용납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평안을 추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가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교회 생활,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렇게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가장 먼저 기도하신 것은 교회의 연합입니다. 일치됨입니다. 하나됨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복음 증거를 위한 기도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하심이로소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핵심적인 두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믿게 하옵소서라는 것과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믿음이고 하나는 사랑입니다. 단순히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은 우리가 우리끼리 그냥 행복하게 교제하는 것으로 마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믿음입니다. 그리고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라고 말합니다. 하나가 될 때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믿음의 강력한 역사를 증거하고 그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하나 될 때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즘 왜 어렵, 전도가 어려울까요? 어쩌면 그 원인 중에 하나는 교회의 하나됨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만나서 서로를 사랑하고 축복하고 서로를 칭찬하고 격려하고 마음과 뜻이 하나 되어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일에 헌신하지 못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은 세상에 가장 강력한 복음을 전하는 능력이라는 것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가 되지 않으면 마음이 나누게 되고 뜻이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동도 나눠지게 됩니다. 사역도 헌신도 함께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교회의 거룩한 능력과 역사가 드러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 된다고 하는 것은 세상은 비로소 거룩한 감동과 도전을 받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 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뤄나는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교회의 일치와 연합은 복음을 전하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우리끼리 즐겁고 우리끼리 행복하는 것으로 마치는 게 연합이 아니라는 거예요. 함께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 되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간절히 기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이루어가야 될 거룩한 소망입니다. 우리가 서로 갈등하고 다투는 것을 예수님은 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서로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하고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룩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랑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끼리 하나가 되지 못하고 우리끼리 사랑하지 못하는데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시면서 바로 하나됨을 말씀하셨고, 그 하나됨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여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그 일이 우리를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일어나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영원한 영광을 위한 기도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아버지가 내게 주신 자도 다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지상에서의 사명을 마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때 이 땅에 남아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그들은 어떤 자들이라고 말합니까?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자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창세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택하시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구원하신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인간의 수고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선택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이렇게 말합니다. 나와 함께 있어 라고는 이 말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예수께서 승천하셔서 계신 천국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구원받은 자들이 이 땅에서 거룩한 자로 살다가 거룩한 천국의 영광에 참여할 것을 원하시길 위해서 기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종착지는 단순히 지상에서의 연합과 사명이 아닙니다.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과 영광 안에서 완성된 교회의 미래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땅에 존재하지만은 그 지향점은 이 땅이 아닙니다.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세상을 떠나서 이 땅에 남은 자들을 위한 거처를 마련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그들을 그곳에서 영접하고 함께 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을 누리는 그곳으로 우리를 데려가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원한 소망이 있을 때 우리는 이 땅에서 고난과 어려움을 견딜 수 있습니다.
현재의 삶을 넘어서 거룩한 천국을 사모하며 기대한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영원한 영광을 소망해야 합니다. 천국에서 우리의 삶을 소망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예수께서 그렇게 기도하셨던 그 놀라운 영광을 경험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교회를 위한 기도는 우리의 사명 선언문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요, 거기에는 하나님 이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은 거기에는 뭐가 있습니까? 우리의 기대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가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기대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교회를 위한 기도는 사명 선언문과 같습니다. 교회의 사명 선언문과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복음을 듣고 믿는 자들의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연합 속에서 세상에 복음을 전해야 될 공동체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는 천국의 영광을 사모하고 경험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매우 중요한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일치와 연합 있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가 됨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교제하고 사랑을 나누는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천국을 향한 그 사모함과 소망을 갖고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를 마음에 새기면서 어떤 생각과 결단을 해야 할까요? 첫째는 우리의 기도의 영역을 확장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로부터 우리 가족에게로, 우리 교회로, 지역으로, 제주로, 열방으로 우리의 기도의 영역이 넓어져야 합니다. 두 번째는 교회의 연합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사랑할 수 없어요. 기도하지 않고 이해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용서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교회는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복음을 연합으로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했을 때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하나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천국의 영광을 삼고 품어야 합니다. 이 땅에서 그 영광을 경험하는 교회를 여러분 세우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의 나라에 우리가 참여한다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의 응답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냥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모진 고난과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 기도, 예수님의 기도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일주일에 몇 번이나 기도하시나요? 그 기도가 정말 마음속에서 나오는 간절함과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서 여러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기도해야 교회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기도해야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습니다. 기도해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교회에서 내게 준 직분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교회에 주신 비전을 이루게 하고, 그리고 교회 속에 진정한 천국을 세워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원하시기를, 세우기를 원하셨던 그런 교회를 우리가 세울 수 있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어요. 우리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불가능합니다. 기도하셔야 합니다. 기도에 담긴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면 어떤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셨을까? 그리고 그것 속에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잠시 묵상을 하는데 세 가지 생각이 떠올랐어요. 첫째가 뭐냐 하면은 내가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 가지 질문을 가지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셨으면 합니다. 첫째는 당위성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하는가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 내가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었으면 하는가라고 하는 소망입니다. 그 여기에 맞추면 안 돼요. 가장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원하는 교회, 내가 원하는 교회를 위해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질문에 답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 기도 가운데 세워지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천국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질문하시고 그렇게 기도하시고 그렇게 살아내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기도를 함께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기도를 따라 기도의 영역을 넓혀가게 하소서. 영정 안에서 겸손과 온유와 용납으로 연합을 이루게 하소서. 우리의 연합이 세상에 복음을 증거하는 능력이 되게 하소서. 가정과 직장과 학교에 복음을 담대히 전하며 많은 이들이 구원받게 하소서. 현재의 고난을 넘어 영원한 천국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소서. 우리 교회를 예수님의 기도에 굳건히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 기도로 교회를 세우며 섬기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